시간이 갈수록 중앙 집권되고 있는 데이터들을 탈중앙화시키는 플랫폼들이 늘어나면서 최근 주목받고 있는 신원인증 플랫폼 관련 암호화폐인 메타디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메타디움은 자랑스러운 국내 블록체인 기업인 코인플러그에서 개발한 탈중앙화된 신원인증 플랫폼으로 메타아이디를 통해 사용자가 개인정보의 생성, 관리, 제공, 삭제 등 모든 권한을 가질 수 있도록 하여 개인정보의 자기소유권 보장을 목표로 합니다. 메타 플랫폼이 소개하는 자기주권 증명, 즉 SSI 모델을 사용하면 개인이 온라인 및 오프라인 아이디에 대한 단독 소유권을 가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중개자 없이 개인 데이터의 공유 및 배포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메타디움의 전망과 호재를 살펴보자면 정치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난 7월 더불어민주당의 모 국회의원이 메타디움 블록체인을 활용해 NFT 후원금 영수증을 발행하겠다고 말하며 큰 화제를 모은 적이 있었습니다. 또한 얼마 전 코인플러그가 2022년에 본격적으로 IPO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발표를 하며 큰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아직까지 2천억 원도 되지 않는 낮은 시가총액 때문에 IPO 가능 여부에 대한 의심의 소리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메타디움은 다른 코인들과 달리 상장하고 별다른 개발이나 백서 내용을 공개하지 않는 것이 아닌 열심히 개발하고 그에 따라 개발 성과도 내고 있으니 앞으로 메타디움의 행보를 유심히 지켜보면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메타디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국내에서 만들어진 코인이고 앞으로 메타디움이 더욱 발전하면 메타 아이디를 통해 개인정보의 자기소유권 보장을 하는 진정한 민주주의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메타디움은 업비트 기준 2020년 12월 2일 14원이라는 정말 작은 가격에서 시작하였습니다. 상장 후 약 두 달간의 매집 기간을 거쳐 작년 불장 때 최고가 522원을 찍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뒤로 조정과 비트코인 하락으로 현재는 106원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에 위치하고 있고 다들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유출하기를 꺼려하시는 만큼 메타디움의 발전은 우리의 삶을 더욱 안전하고 풍요롭게 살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천천히 매집하시기에 좋은 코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분석된 코인 포트폴리오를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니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